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저수지 풍경이 잘 나오면서 차량 접근이 가능한 참한 임야나 소개해 올리겠습니다. 남향입니다. 전라남도 진도군 의신면 초사리, 면적은 14,360평, 농림지역의 가축사육 제한구역 임업용 산지로 나옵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벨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기를 진심으로 기원드립니다. 위성 지도를 통해서 보시자면은 목포시 밑에 좌측으로는 흑산도, 오른쪽으로는 해남군과 완도군이 있습니다. 평당 3,700원에 나왔습니다. 밑부분에 저수지가 있는데요. 저수지 부분에서는 약 한 120m 정도 거리에 있습니다. 혼효림이 41%, 곰솔나무가 10%, 참나무 활엽수가 나머지 차지합니다. 소나무는 거의 없습니다. 남향 저수지 바로 위쪽에 있습니다. 농막이 하나 있는데요. 농막에서는 100m 거리, 즉 50m 지점까지는 시멘트 포장이 되어 있고 나머지는 비포장으로 되어 있습니다. 표고는 100에서 200 정도, 남서향 구호 잘 접해져 있습니다. 남향이고 저수지가 있다 보니까 사계절 아름다운 풍경을 만끽할 수가 있을 겁니다. 물과 산이 어우러진 자연의 선물, 물론 전기도 인접해져 있습니다. 남향, 그러다 보니까 아담한 작은 사찰도 입지적으로는 상당히 좋아 보입니다. 특히 토성이 양토로 나옵니다. 전봇대 보이시죠? 전봇대 바로 뒤에 붙어있는 임야입니다. 접근성도 나름 괜찮고 일조량이 풍부합니다. 지금 동영상을 통해서 저수지로 지나가는 길을 한번 보고 있습니다. 농막 뒤쪽에서 바라보는 저수지도 정말로 풍경은 아름답습니다. 현황길이 있어서 임산물 재배도 가능하고 농막에서는 100m, 비포장에서는 한 50m 정도 거리에 떨어져 있습니다. 양토가 되다 보니까 정말로 토성은 좋은 비옥한 그런 토질에 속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임야 14,340평, 평당 3,700원 하면은 매매가는 전부 다 5,300만원 되겠습니다. 사계절 햇살 좋은 남향이 되다 보니까 주변에는 묘지가 몇 군데 있습니다. 농림지역의 임업용 산지, 저희 매물은 구거도 잘 접해져 있고 바로 붙어있는 밭도 있습니다.
진도군청에서는 바닷가 쪽에 속하죠. 바닷가 쪽에 속하면서 큰 저수지 우에 있고, 그러니까 저수지하고 거리는 약 한 100m, 농막 있는 데가 100m 거리고 빨간색이 비포장입니다. 비포장 현황도로 차량 접근도 용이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물론 화물차에 한해서 그렇습니다. 남향이면서 남서향, 농림지역이면서 임업용 산지로 나오는 임야 정말 싸죠. 평당 3,700원에 나와 있습니다. 사계절 햇살 가득한 남향 좋은 자리 잡은 임야 14,360평, 매매 5,300만원 놓치지 마시고 매입하셔서 꼭 좋은 결과로 이어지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